야신 김성근감독 인생 명언 시리즈 최종편.
상대를 이기기 위해서는 반발의 차이를 극복해야 한다. 이 반발이 승부를 결정한다. 열린 마음으로 바라보며 얻을 것은 얻고 버릴 것은 버리면 된다. 생각의 차이에 따라 세상이 달라 보인다. 자기 한계를 규정짓지 말라. 한계를 그으면 거기까지밖에 발전하지 못한다. 큰 나무엔 가시가 없고 가지도 적다. 그러나 작은 나무일수록 가시가 나고 가지도 많아진다. 자신감을 갖고 크게 가는 사람은 주변을 의식할 필요가 없다. 실패가 많을수록 강하다. 고민이 있을 때 포기하면 거기서 끝이다. 고민을 이겨내야 한다. 집념을 가지고 할 수 있다고 믿어라. 승리는 끝이 아니다. 시작이고 과정일 뿐이다. 노력의 차이가 결과의 차이로 온다. 땀을 믿어라. 성공은 곧 노력이다. 끊임없이 미지의 세계로 들어가야 한다. 물론 낯설고 무섭기도 하다. 상처도 있고 좌절도 있다. 하지만 그 속에 삶의 아이템이 있다.